268번 방정식이 원을 나타내도록 하라고 했네요. 자, 요거는 이제 표준형으로 바꿨을 때 표준형 이렇게 바꿨을 때 이쪽이 이제 r제곱으로 나오는데 반지름은 길이라서 양수니까 제곱한 게 0보다 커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방정식 형태에서 요 우변이 0보다 커야 된다라는 게 원이 되기 위한 조건인 거죠. 그죠? 맞나요? 원이 되기 위한 조건. 그러면 요거 변형을 해보면요. 자, 이거 x 마이너스 a의 제곱, y는 이렇게니까 y 플러스 2a의 제곱. 자, 그럼 여기 필요한 게 a제곱이랑 4a제곱이니까 우변에 똑같이 5a제곱 더해주고 요 5는 이항을 해야 되겠죠? 마이너스 5. 그래서 이 우변 부분이 0보다 커야 됩니다. 이거죠. 그럼 요건 그냥 바로 인수분해 하시면 5에 a 플러스 1이랑 a 마이너스 1 인수분해 하시고 a 범위 구하면 마이너스 1보다 작다 또는 1보다 크다. 정답은 4번에 있네요. 269번 원의 방정식이 아닌 것이라고 했네요. 자, 요거 표준형으로 이렇게 고쳤을 때 이쪽이 r제곱, r은 반지름 길이, 길이를 제곱하면 0보다 큼. 그래서 여기가 0보다 커야 된다. 요게 원의 방정식이 될 조건이죠. 이 방정식이 원이 될 조건. 그죠? 그러면 아니다 라고 했으니까 이쪽 우변이 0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잖아요. 그죠? 네, 그걸 찾으면 되는데 일단 여기에서 이 우변을 만들어낼 때 우리가 그 식을 변형할 때 하는 방식이 뭐였냐면, 이 x를 완전제곱 묶어주고 y 완전제곱 묶어주고 여기서 필요한 상수항을 양변에 더해주죠. 그죠? 그리고 여기 있는 마이너스 1은 필요 없으니까 이항을 한단 말이야. 그죠? 그럼 여러분 생각에 분명히 요거는 이항을 하고, 그죠? 이항을 하고 거기에 완전 제곱에 필요한 거를 더할 거란 말이죠. 그럼 여기는 무조건 더해지니까 양수들을 더할 거란 말이에요. 그쵸? 그죠? 여기 필요한 게 양수니까 제곱이라서 양수를 더할 거란 말이죠. 그러면 어차피 요거 마이너스 1은 이항하면 플러스니까 얘는 무조건 양수 될 거 아니에요. 얘가 얼마인지 계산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인 애들은 이항하면 어차피 플러스 되고 어차피 양수를 더할 거야? 그러면 무조건 원이 돼.
인 거니까 요거는 생각해 볼 필요가 없어. 그죠? 원이 무조건 되는 거예요. 여기 플러스인 애들에서 이항을 하면 여기 마이너스 1에다가 얼마 더하고 이거 마이너스 1 얼마 더하고 이런 식으로 되는 거잖아요. 그죠? 맞나요? 그러니까 그 중에서 음수거나 0이 되는 게 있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이제 느낌이 오죠? 얘부터 확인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겠죠? 왜? 아, 이런 거는 양수가 될 가능성이 더 높잖아. <laughs> 좀 수가 작으니까. 절대값이 작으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다가 뭔가를 더하면 더하는 거고, 이 상황은. 요거는 마이너스 5에다가 뭔가를 더하는 상황이니까 누가 봐도 여기 먼저 확인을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을까요? 그죠? 물론 무조건 여기가 크다고, 절대값이 크다고 얘가 원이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여기 요 수들이 커지면 그만큼 더해야 되는 수가 더 커지니까. 그죠? 근데 얼추 비슷하잖아, 이렇게 느낌이. 그러면 얘네 둘이 비교했을 때 여기 거의 비슷하니까 더해지는 게, 이게 오히려 얘가 더 더해지는 게 더 크네. 그러면은 얘는 당연히 원이 될 거고 뭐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유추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선생님 얘기는 일단 요런 거 먼저 확인해 보는 게, 그죠? 더 뭐랄까, 더 좋겠다. <laughs> 그냥 기본적으로 저거 이런 걸 먼저 확인을 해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죠? 아무튼 그러면 이제 x 가지고 필요한 거 4고요. 자, y 가지고 필요한 거 1이죠. 상수항. 그러면 이거 더하면 0이니까 아, 이게 원이 아니겠구나. 정답은 4번이다. 이렇게. 여기서 얘기한 거 한번 이해를 해보시고, 아, 요런 문제 혹시라도 풀 때는 우리가 그래도 여기에 시간을 많이 들이면 안 되잖아요. 이건 기본 문제 되게 쉬운 건데 여기 딱 보더라도 요 4번 먼저 확인해 보는 게 아마도 편하지 않을까. 자, 넘어갈게요. 270번. 방정식이 원을 나타낼 때 넓이가 최대인 반지름의 길이 라고 했네요. 그럼 이거 표준형으로 고쳤을 때 요 우변이 이제 반지름 제곱, 아, 요게 이제 여기다 파이 붙이면 이게 넓이인 거잖아요. 그죠? 그럼 넓이가 최대라는 건 요게 최대일 때 그때의 r을 구해라 인 거네요. 그죠? 그러면 변형을 하는데, 변형할 때 보니까 x는 없고 y 요거만 딱 묶어주면서 이 나머지는 다 이항할 거죠. 우변만 씁시다. 응? 우변만. 요거 이항하면 마이너스 k제곱 플러스 8k 마이너스 13이고, 여기서 상수항 필요한 게 1이잖아요. 그죠? 1 필요하죠. 완전 제곱하려면. 그러면 양변에 1을 더하면 되니까 우변에 1이 더해질 거예요. 뭐 x는 상관없고. 그럼 요거의 최대. 그러면 2차 함수 최대니까 마이너스 k-4의 제곱이고 요게 16, 마이너스 16이니까 플러스 16 해서 더하기 4 위로 볼록할 거고, 요때 최대가 되겠죠? 여기가 이제 4일 때 k가 4일 때 4로 최대. 그러면 문제에서 원하는 넓이의 최대값이 4니까 반지름 제곱이 4인 거잖아요. 그 반지름은 2인 거죠. 그죠? 원의 반지름 길이 2가 정답이 되겠네요. 271번. 방정식이 원을 나타낼 때 원위의 모든 점이 2, 4분면 위에 있도록 하는 정수 k의 개수를 구하라. 요게 요런 거네요. 2, 4분면 이쪽이니까 x축, 원점 y축, 원이 요런 식으로 생겨야 된다. 그죠? 이쪽에 원이 그래 최대한 원으로. 여기가 중심좌표 보이나요? 중심좌표 마이너스 4,5인 거 보이나요? 물론 변형을 할 거니까 변형을 해서 얘기합시다. 자, x 플러스 4의 제곱 y 마이너스 5의 제곱은, 자, 이거 이항하겠죠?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15랑 여기서 필요한 거 상수항 16이랑 25 이렇게 더해주는 거죠. 그랬을 때 여기 중심좌표가 지금 4, 마이너스 4, 이거 원이 마이너스 4,5면 이렇게 마이너스 4,5, 응? 이렇게 중심좌표가 되는 거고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까지의 거리가 5고, 그죠? 여기까지 거리가 4인 거잖아요. 그러면 모든 점이 2, 4분면 위에 있도록 하려면 이 원의 크기가 이걸 넘어가면 안 되니까 요 반지름의 길이가 4보다 작으면 되겠죠. 5는 어차피 상관없고 더 작은 4보다 작으면 되겠다. 그러면 여기 있는 부분 요거는 반지름 제곱이니까 R이 4보다 작으면 반지름 제곱은 16보다 작으면 되니까 여기가 16보다 작으면 돼요. 물론 당연히 0보다는 커야 되고요. 그죠? 이걸 풀어주면 되겠다. 그죠? 0보다는 커야 돼. 여기가 R제곱이니까 여기 이렇게 써야 되겠다. 요렇게 괜찮죠? 그러면 정리 마이너스 3k에 요게 26인가요? 26, 16이랑 여긴 0. 자, 26 빼주고 마이너스 26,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3으로 나누면 방향이 바뀌니까 방향이 바뀐 거예요. 요걸 여기다 쓸 거니까 3분의 10. 요건 여기다가 3분의 26 요렇게. 그러면 요게 3점 몇이니까 3점 몇이고 요거는 38, 8점 몇이고. 그럼 K, 정수 K는 4부터 4, 5, 6, 7, 8 해서 5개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죠.